네, 가운데 보시면서 화이팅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위치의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화이팅 포즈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화이팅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우리 싸이커스의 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로디를 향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네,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 왼쪽 바라봐 주세요. 네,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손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리고요. 오늘 의상이 너무나 멋집니다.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카리스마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준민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민 씨도 가운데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또 다른 자신감 넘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또 다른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준민 씨였고요. 다음은 수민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민 씨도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포즈 부탁드립니다. 눈을 질끈 감았는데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또 다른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컴백을 기다리고 있을 팬분들을 향한, 로디를 향한 하트 부탁드리고요. 위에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민 씨였고요. 다음은 진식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식 씨도 우리 가운데 계신 기자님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뒤로 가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위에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식 씨였고요. 다음은 현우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우 씨도 우리 가운데 계신 기자님부터 포토타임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멋진 포즈 부탁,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반전 매력이 넘칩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세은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은 씨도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먼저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시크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밝게, 네, 감사합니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은 씨였고요. 다음은 유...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겠고요. 밝게. 좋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릴게요. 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엔 멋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준 씨였고요. 다음은 헌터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터 씨도 가운데에 계신 기자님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또 다른 표정과 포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하트가 나왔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헌터 씨였고요. 다음은 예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순서 예찬 씨입니다. 네, 예찬 씨도 우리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우리 최정상에 위치할 싸이커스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릴게요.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위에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찬 씨도 다음 무대를 위해서 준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